최첨단 노이즈 캔슬링 기술과 뛰어난 음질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브리츠 에이엔씨 일공공공 엑스엘 사 헤드폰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하이브리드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드라이버와 사십 밀리미터 대형 유닛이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블루투스 오 점 삼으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십 미터 이내의 넓은 사용 범위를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팔십 시간의 긴 사용시간과 이 점 오 시간 충전으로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접이식 디자인과 가죽 소재로 휴대성과 착용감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버튼이 잘 눌리고 페어링이 쉽고 디자인이 세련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부가 기능과 편리한 길이 조절, 엘이디 표시 등까지 갖춰 일상과 게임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